나는 솔로 구기는 결혼을 간절히 원하는 솔로 남녀들이 모여 사랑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극사실주의 dating 프로그램입니다. 나는 솔로는 충격과 경악의 최종 선택 결과를 예감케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최종 선택회 방송 전 광수는 우유부단한 태도를 표현해서 시청자들이 화가 났으며 두 명 옥수, 영숙이 애태우게 했습니다. 광수는 그냥 불안하다. 제가 선택한 사람이 저를 선택해주지 않을까 봐라고 말했다. 광수는 참 많이 웃었고 너 때문에 참 많이 울었다며 오열했습니다. 미리 보기에서 영숙과 옥수는 광수를 앞에 두고 최종 선택에서도 화끈하게 맞붙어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영숙은 내가 푼 문제의 정답은 광수야라고 울먹이며 광수를 향한 진심을 고백하고 옥순 역시 지지 않고 옥순이의 광수가 되어줬으면 좋겠어라고 로맨스 맞불을 놓습니다. 한편 엠씨 데프콘은 최종 선택을 앞두고 있다며 구기의 마지막 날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신부 모습을 연상시키는 순백의 원피스를 입은 옥순, 초조한 듯 얼굴이 잔뜩 굳은 영숙, 긴장감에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 듯한 광수의 얼굴이 교차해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두 여자의 프로포즈 급히 대시에 광수는 선택하겠습니다라고 말한 뒤 갑자기 울렸습니다. 뒤이어 최종 선택 결과를 확인한 엠씨 데프콘, 이경, 송해나는 충격과 경악의 비명을 지르며 스튜디오를 초토화했습니다. 데프콘은 큰 충격을 받은 나머지 버럭 소리를 지르고 이경은 말문을 잃은 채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송구해라도 머리를 감싸 쥐며 진짜야? 라고 동공대확장을 일으킨 뒤 어쩔 줄 몰라 합니다.